포장 상태, 디자인, 보호력, 자력, 사용감, 아예 아크릴 사이 안으로 자석을, 애플 저리가. 무조건 이 제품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새롭게 구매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그 필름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것처럼 오늘은 케이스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맥세이프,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로 준비를 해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도 이렇게 맥세이프 케이스로 쓰고 있고, 사무실에도 맥세이프 충전기가 있고, 집에도 맥세이프 충전기가 있고, 차에서도 맥세이프 충전기를 쓰거든요. 심지어는 가지고 다니는 배터리도 맥세이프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어, 맥세이프를 항상 잘 쓰고 있어서 갤럭시도 역시나 케이스를 맥세이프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요즘에는 갤럭시 유저분들도 맥세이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이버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맥세이프 케이스라고 치고 네이버 랭킹 순에서 가장 상단에 나온 세 개의 브랜드 제품을 모두 구매해봤습니다. 지금은 또 순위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검색했을 때는 신지모루 제품이 일 위와 이 위였는데요. 둘 중에 위에 있는 일 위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삼 위에 있는 빅소 제품과 사 위에 있는 링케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 일단 다섯 가지 정도의 기준을 두고 열심히 사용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포장 상태, 처음 구매했을 때 포장이 얼마나 깔끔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는지 포장 상태와 디자인, 뭐 투명도나 봤을 때 좀 예뻐야겠죠. 네, 디자인, 그리고 그 다음이 보호력, 네, 얼마나 잘 휴대폰을 보호해 줄 수 있을지 한번 보는 거고요. 그 다음이 맥세이프 케이스니까 당연히 맥세이프 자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력, 그리고 마지막은 전체적인 사용감입니다. 뭐 버튼이라든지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렇게 다섯 가지 기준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 리뷰 시작하기 전에 오늘 영상은 저의 사용 스타일에 맞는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과 주관적인 평가에 따른 의견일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장기간이 아닌 짧은 단기간에 사용해본 후기라는 부분도 감안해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뭐 변색이라든지 어떤 장기간 사용할 만한 그런 생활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리뷰는 어, 할 수가 없다는 부분, 네, 참고해 주세요. 자, 먼저 가격을 안 볼 수가 없죠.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일단은 가격부터 보고 시작을 해야겠죠. 만 팔천삼백 원에 링케 제품이 가장 저렴했고요. 다음이 만 팔천사백 원, 백 원 차이죠. 네, 신지모루 제품이 그 다음으로 저렴했습니다. 마지막 다음이 만 팔천팔백사십 원인 빅소 제품입니다. 가장 비싼 것과 가장 저렴한 게 이게 오백사십 원 정도 차이라서 사실 이 세 제품은 그냥 비슷비슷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신지모루의 네이버 랭킹 이 순위였던 아까 그 에어클로 베이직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만 사천사백 원으로 이 세 브랜드 중에 가장 저렴하기는 합니다. 어쨌든 오늘 비교하는 이 세 제품 중에는 이 링케 제품이 가장 저렴하기는 하네요. 사실 가격 차이는 얼마 나지 않아서 거기서 거기라서 딱히 기준이 되지는 않아요. 포장 상태는 세 제품 모두 밀봉된 상태로 잘 왔습니다. 링케와 빅소는 하단에 양면 테이프로 손으로 부착하는 식의 포장지인데요. 신지모루 같은 경우에는 기계로 밀봉이 되어 있었어요. 제품을 꺼냈을 때 신지모루는 특별히 뭐가 들어있지는 않는데 링케는 간단한 사용 설명서 두 장이 들어있었어요. 후면에 보호필름 떼는 법이나 착용하는 법 이런 게 적혀 있더라고요. 빅소의 경우에는 구성품이 한 가지가 더 들어있었어요. 케이스를 착용하기 전에 스마트폰을 닦을 수 있도록 wet cleaner와 드라이 클리너 두 제품이 함께 들어가 있네요. 원가는 얼마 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굉장히 센스 있는 구성품입니다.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다는 스티커도 있고요. 뒷면 피씨 부분의 보호필름 같은 경우에는 신지모루는 붙어 있지가 않았고요. 링케의 경우에는 양쪽이 다 보호필름으로 붙어 있었습니다. 새 제품을 개봉하는 느낌이 아주 아주 좋았어요. 필름이 양쪽으로 붙어 있으니까 확실히 이 품질에 대한 신뢰감도 생기고요. 빅소 제품의 경우도 보호필름이 붙어 있기는 한데요. 뒷면 바깥쪽에 하나만 붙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포장 상태는 이 빅소 제품에 한 표를 던져주고 싶네요. 어, 처음 딱 개봉하는 그 소비자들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세밀한 그런 부분들을 신경 쓴 게 확실히 좀 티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디자인입니다. 사실 투명 케이스라서 뭐 디자인이랄 게 딱히 있지는 않아요. 그나마 좀 볼 게 있다면 투명도? 그 정도인데 사실 투명도도 네, 다 셋 다 여기 뒷면이 피씨 소재라서 투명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굳이 차이를 찾자면 링케 제품이 조금 더 뿌옇고, 그리고 이 신지모루 제품이 도트 처리가 되어 있어서 네, 조금 더 이 도트가 보인다는 부분인데 실제로 케이스를 끼웠을 때 세 제품 모두 다 별로 그닥 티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이 투명도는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투명도 말고도 디자인 부분에서 확실히 이 세 제품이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점 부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말씀드렸듯이 세 제품 모두 측면은 조금 유연한 티피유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고 투명도가 높은 피씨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예요. 굉장히 단단한 플라스틱 종류죠. 그런데 여기서 유난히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죠. 이 신지모루만 조금 다릅니다. 신지모루는 이 카메라 부분이 통으로 이렇게 뚫려 있어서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이 부분만 피씨 소재예요. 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보이죠? 이렇게 경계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완전히 네, 티피유 소재라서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그에 비해서 링케와 빅소는 이렇게 카메라 홀까지 다 피씨 소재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나타내 주기 때문에 훨씬 깔끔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차이 또 있어요. 맥세이프 자석의 배치 모양인데요. 링케와 빅소에 비해서 역시나 신지모루는 원과 이렇게 하단 라인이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신지모루만의 디자인 특징이기도 하는데요. 링케와 빅소 같은 경우에는 동일해 보이기는 하지만 약간의 색감 차이라거나, 그리고 이 링의 이 두께, 이 그림의 두께가 살짝 다릅니다. 그래서 링케 제품이 조금 더 얇아요. 그리고 여러분, 맥세이프가 이 안에다가 자석을 넣은 거잖아요. 이 자석의 삽입 방식이 다릅니다. 먼저 신지모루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아예 구멍을 뚫어서 여기에 자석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맥세이프 마감 부분과 이 폴리카보네이트 부분이 단차가 느껴집니다. 네, 손으로 문지르면 딱 걸리고 딱 걸립니다. 이렇게 안쪽에서도 단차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단면이 손에 거슬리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아크릴이 아닌 자석이 그대로 닿는 디자인이죠. 그런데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크릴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자석이 직접 닿아서 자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자력이 센 거예요, 신지모루가. 네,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나 먼지가 끼거나 손에 계속 거슬릴 수 있다는 부분은 물론 있어요. 반면에 빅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크릴 뒤쪽에 있거든요. 안쪽에서 단차가 걸립니다. 안쪽에서 이렇게 안쪽에서 느껴져요. 그래도 안쪽은 괜찮아요. 전혀 상관없죠. 바깥쪽에서 봤을 때 깔끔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링케는 더 깔끔합니다. 아예 아크릴 사이 안으로 자석을 넣었어요. 그래서 양쪽 모두 아무리 만져봐도 단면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마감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요거 너무너무 좋네요. 그러다 보니까 장시간 스마트폰을 착용했을 때 이렇게 소재가 달라져서 생기는 약간의 얼룩이라든지 약간의 그런 어, 자국들이 남지 않는다는 뭐 그런 장점도 있겠죠. 물론 그거는 장기간 오랫동안 착용하고 사용했을 때 나타나는 거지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이런 투명 케이스들이 스마트폰에 닿았을 때 뭐 기포가 생기거나 이렇게 달라붙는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도트 처리가 되곤 하는데요. 사실 이 피씨 소재는 그런 게 많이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좀 질긴 티피유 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가끔 생길 수도 있어요. 옛날 제품은 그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지만 일단 이 신지모루 같은 경우에는 이 뒷면과 측면 모두 도트 처리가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링케의 경우에는 후면은 아니고 이 측면만 도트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빅소는 아예 도트 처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뭐 사실 중요하지가 않은 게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어, 전부 다 매트한 소재라서 티타늄에 매트한 글라스 후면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달라붙거나 뭐 기포가 생기거나 자국이 남거나 그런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뭐가 일 등이냐? 아, 사실 뭐 투명 케이스 뭐 디자인을 뽑는 게 쉽진 않은데 일단은 네, 이렇게 측면 도트 처리에다가 아크릴 안으로 자석을 집어넣은 이 링케 제품에 네, 한 표를 던지고 싶네요. 다음은 보호력입니다. 일단 이 세 제품 모두 다 동일한 소재다 보니까 어떤 소재에 대한 차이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뭐 두께나 유연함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사실 이 부분도 사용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냥 유추를 해볼 뿐입니다. 마음 같으면 이 제품을 세 개를 사서 다 드랍 테스트도 해보고 뭐 이렇게 던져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싶지만 아직은 그러지 못해서 여러분들의 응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음. 일단은 신지모루 제품을 확인해 봤을 때 링케와 빅소보다는 측면 티피유 부분이 조금 더 유연해서 어떻게 보면은 충격 흡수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측후면 모두 전체적인 두께가 비교적 얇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홀도 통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오히려 여러 가지 보호력에 조금 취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 케이스 같은 경우는 먼지나 모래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막는 것도 중요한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탈부착이 굉장히 쉽거든요. 어, 유연하고 공간도 좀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런 곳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낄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홀이 크니까 여기도 먼지나 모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죠. 테두리가 가장 두껍고 단단한 건 빅소 제품이었어요. 측면을 만져보면 확실히 두툼한 느낌을 딱 줍니다. 그래서 그런가 빅소가 확실히 이런 탈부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집어넣으면은 어, 이거를 뺄 수가 없더라고요. 이것도 굉장히 단단하게 잘 붙어 있고요. 카메라 홀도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지고요. 그리고 링케와 빅소는 둘 다 모서리에 에어포켓을 만들어서 충격을 흡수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빅소의 에어포켓이 이렇게 원형으로 조금 더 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력 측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을 꼽자면 아무래도 이 측면이 가장 두껍고 단단하고 이렇게 모서리에 어, 커다란 에어포켓이 들어가 있는 빅소 제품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맥세이프 자력 비교입니다. 일단은 뭐 제가 갖고 있는 맥세이프 제품들 다 꺼내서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링케 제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케 제품 이렇게 붙죠. 음.
이런 느낌. 그리고 빅쏘 제품. 오, 오, 이렇게 들립니다. 와우. 그리고 다음 신지모루. 뭐 예상은 하시겠죠? 신지모루. 네, <laughs> 좋습니다. 요거 살짝 꺾으면 네, 이렇게 떨어지고요. 어, 역시 세긴 세구나. 자력 세기로 유명한 프레임바이 카드 케이스예요. 오, 오, 소리부터 다르네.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신지모루 케이스가 카메라 홀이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부분이 생각보다 불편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모난 맥세이프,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배터리라서 이렇게 딱 네모났죠. 어떤 충전기는 아예 이렇게 딱 네모난 경우도 있어요. 요게 딱 붙었을 때 이 카메라 테두리에 있는 이 범퍼 모서리 부분 톡 튀어나와 있거든요. 여기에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여기에 걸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딱 밀착되지는 않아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신지모루가 가장 자력이 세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을 만큼 잘 달라붙기는 하지만 이렇게 완전히 밀착되지는 않는다는 거, 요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메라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바로 딱 밀착돼서 달라붙는 거, 이 부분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그냥 간단하게만 붙여봤는데 확 순위가 딱 나오죠. 가장 첫 번째 일 등은 신지모루 제품입니다. 다음 자력 이 등은 빅소입니다. 빅소도 상당히 좋은 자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 사용하는데 거의 뭐 지장이 없을 정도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자력은 링케입니다. 이 두 제품을 쓰고 나서 이걸 쓰면 어, 느껴집니다. 이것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자력이 가장 약한 제품이 바로 링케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등과 이, 삼 등의 자력 차이는 상당히 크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등과 삼 등의 자력 차이는 분명히 있긴 있었지만 미세했어요. 뭘 구매하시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력이 비교적 약하다고 사용에 지장을 주는 정도는 아니라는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이 세 제품 모두 다 어, 뭐 이렇게 충전기나 이런 배터리 같은 걸 부착했을 때 정말 충분한 그런 네, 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역시나 자력만큼은 신지모루네요. 이 신지모루가 맥세이프 액세서리에는 정말 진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애플 정품 케이스랑 비교해볼게요.
애플 저리가. 마지막으로 사용감입니다. 그 중에서도 먼저 버튼 눌리는 느낌. 어, 일단은 빅쏘가 이 세 제품 중에 가장 이 버튼의 공간을 크게 잡았어요. 그리고 이 버튼 부분의 이 부분, 이 측면 부분이 절개가 되어 있어서 버튼이 조금 더 잘 부드럽게 눌리도록 만들었죠. 그래서 확실히 느낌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실제로 다 착용해서 눌러봤을 때 다른 제품에 비해서 그렇게 잘 눌린다, 그렇게 와 부드럽다라는 느낌까지는 못 받았어요. 다 잘 눌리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부분이라서 굉장히 신경을 쓴 부분은 매우 좋지만 사실 큰 차이는 없다. 다음 휴대성과 그립감. 어, 그립감 같은 경우에는 이 신지모루가 조금 더 얇고 그리고 유연성이 있어서 확실히 사용감이 좋기는 좋았습니다. 어, 빅쏘나 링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조금 더 투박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했고, 이렇게 잡기만 해도 단단하고 딱딱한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한 느낌이 있어서 실제로 가지고 다니기에 신지모루 제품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S펜 수납 부분의 단면입니다. 이렇게 S펜을 꺼낼 때 편안하게 손을 넣고 당겨야 되잖아요. 여기에 손이 잘 들어가야 됩니다. 손톱으로 열 수 있도록 하면 안 돼요. 그 부분에서 저는 빅쏘가 가장 편리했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이 빅쏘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팠어요. 위에서 보면 이 S펜 부분이 쏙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깊이 멀리서 팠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펜을 꺼냈을 때 손톱을 넣지 않아도 손만으로도 충분히 꺼낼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했어요. 이 S펜 부분이 파여 있는 걸로는 신지모루가 가장 조금 투박하고 파여 있는 게 덜했어요. 이렇게 파여 있는 게 덜했고, 뭐 센터가 정확하게 맞지도 않죠. 그래서 꺼낼 때 쉽지는 않지만 조금 느낌이 별로긴 하지만 꺼낼 수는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티피유 소재의 두께가 얇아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사용감으로서는 그립감에 집중을 해서 이 신지모루 제품을 선택을 하고 싶었지만 S펜 부분이라든지 어, 이 버튼 부분의 디테일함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빅쏘를 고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결론입니다. 보통은 그냥 이렇게 쭉 살펴보고 리뷰만 하고 끝냈으면 싶은데 오늘은 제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직접 일 년 동안 이제 써야 되니까 어, 한 가지를 좀 결정을 해야겠죠. 아, 쉽지는 않은데요. 어느 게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사실 탑쓰리라서 세 제품 다 정말 잘 만들었고 사용 후기도 정말 좋은 제품들입니다. 그러나 제가 메인으로 살 제품을 굳이 한 가지를 꼽자면 이 빅쏘 제품을 네, 선택할 것 같습니다. 사실 모르고 보면 이 링케 제품이나 거의 비슷하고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링케 제품보다 어, 맥세이프 자력도 확실히 강하고요. 그리고 이 측면 부분이 두툼해서 네, 단단한 걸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리고 S펜 부분을 이렇게 깊이 파놓은 것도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요. 포장 상태도 빅쏘가 괜찮았죠. 그래서 한번 올해는 이 제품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제품이 가장 좋다는 건 아니고 새 제품 잘 만들었지만 이 제품을 한번 선택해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빅쏘 관계자분들 협찬 광고 부탁드릴게요. 네, 갤럭시 에스 이십사 투명 맥세이프 케이스, 네, 탑쓰리 삼 종 모두 구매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이 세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도 댓글로 자유롭게 한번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세 제품의 구매 링크도 영상 아래에 함께 남겨드렸습니다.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빅쏘를 선택하기로 했으니까 이 링케 제품과 신지모루 이 두 제품, 요것도 좋거든요. 요거 어, 저는 안 쓰니까 여러분들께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사용했던 제품이긴 하지만 요거라도 여러분들 직접 써보시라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뭐해. 영상 아래 설명을 통해서 추첨 응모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